네, 안녕하세요. 이끌림 옷가게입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나 소중하고, 네, 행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한테 또 예쁜 옷 소개해드리면서, 네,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로 여러분한테 제가 입고 있는 이 착장 핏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아주 가볍고 매끄러운 이런 니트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코트라든지 자켓을 받쳐 입을 때 약간 이런 카라가 있는 스타일의 단정한 그런 약간 고급지고 이런 이너템이 아마 필요하실 겁니다. 그래서 얘는 끝단은 이렇게 시보리로 둘러져 있고, 원단이 좋지 않으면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를 안 하죠. 제가 이거 입어보고 만져보니까 원단이 가벼워요. 가볍고 옷을 안 입은 것 같은 것처럼 굉장히 가볍고 좋습니다. 정말 가벼워요. 진짜 거짓말 1도 안 보태고 정말 가볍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요런 끝에가 이렇게 단추로 포인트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다 오픈 가능하세요. 오픈 가능하고, 이 스카프는 같이 세트로 나온 건데 여러분들이 스카프를 집에 별도로 있으시면 체인지해서 여러분들이 하셔도 되고, 요거는 이제 이 옷에 맞춰서 같이 이렇게, 얘는 이제 빼셔도 됩니다. 빼서 이제 다른 쪽으로 여러분들이 뭐 핸드백에다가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그렇게 연출하셔도 상관없으시고, 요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 빼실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단정한 핏, 그리고 기장감도 짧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기장감 보세요. 좋죠? 옷이 가벼워요. 정말 가벼워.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 편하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 베이지 따뜻한 톤이기 때문에 뭐 어떤 코트를 가져와도 다 여러분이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입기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이제 가단이 52에 총장이 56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77까지 6677 입어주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런 기본템 없으시면은 여러분 이거 괜찮습니다. 요거 진짜 믿고 사셔도 돼. 가벼워요. 무게감이 없고 여러분 아주 고급지고 차분한 느낌을 줍니다. 여러분 아주 따뜻해요. 예, 베이지 톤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베이지, 밝은 베이지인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자켓이 없으시면 이런 자켓도 괜찮아요. 울 자켓, 겨울 자켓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뒤팀 다 있고, 예, 요거는 연 카키색입니다. 안에 오락 이렇게 양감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런 약간 이렇게 깔끔한 단정한 요런 거 좀 밝은 칼라 여러분들이 자켓이 필요하시다면 요거 추천드려요. 요거 6677 입으시면 됩니다. 자켓 풀 사이즈. 네, 이렇게 스카프까지 딱 돼 있어서 더 예쁘죠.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자켓 안에 이너로 이렇게 같이 입어주셔도 좋으시고, 이렇게 호주머니 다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호주머니 깊어요. 핸드폰 들어갑니다. 충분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울 자켓입니다. 네. 울 자켓이에요. 단추도 굉장히 아주 고급진 단추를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블랙이라든지 어두운 계열의 이제 자켓이 많이 있으시다면 약간 카키색, 밝은 카키색이에요, 여러분. 이런 카키색 자켓 이것도 추천드려요, 여러분. 기장감 보세요. 기장감도 좋으시죠, 여러분. 네. 이런 코트 여러분들이 하나쯤 있으면은 진짜 여러분 잘 입으셔요. 가단이 50에 총장이 67입니다. 요 자켓이. 요 자켓. 예. 아주 어느 자리에 입고 나가도 굉장히 여러분 화사하고 예쁘다는 소리 들으실 거예요. 네, 요런 컬러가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 여러분들이 옷을 구매하실 때도 이 컬러톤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요런 컬러톤, 네, 아주 따뜻한 느낌을 주면서도 고급져요. 네, 옷이 고급지다는 그런 말을 들으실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면서도 아주 고급지요. 옷이 울 자켓. 네, 뒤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청바지하고 입어주셔도 되고, 여기에 이제 스커트 같은 거 여러분들이 입어주셔도 되고요. 요거는 6677 입어주시면 됩니다. 아주 예뻐요. 깔끔하고, 예. 그래서 6677 이거 입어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스커트를 입으실 때는 약간 요런 느낌, 아주 좀 단정하게 어디 자리에 좀 때와 장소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옷을 입어주셔야 되기 때문에, 코트가 많으신 분은 약간 코트는 코트 느낌의 약간 그런 게 있고, 또 자켓은 또 자켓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켓이 또 여러분 꼭 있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스커트하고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으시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깔끔한 자켓 안에 이렇게 이너로 같이 입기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 그리고 자켓도 좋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트하고 여러분들이 좀 나는 입고 싶다 할 때는 또 코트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아주 무난한 게 요거 이렇게 요 코트, 핸드메이드 코트. 예, 얘 핸드메이드 코트는 여러분 얘는 진짜 제가 마음에 든 게 뭐냐면 일단은 색깔과 소재. 제가 이제 그레이 컬러를 이제 좋아합니다. 그레이 컬러, 그레이 컬러. 아주 심플하게 막 끈으로 쪼여매고 이러지 않아요. 얘는 깔끔한 스타일. 카라, 단정하게 카라가 있고, 예, 핸드메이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리고 요거 이런 소재의 질감을 보세요. 소재의 질감이 아주 그냥 이 헤어감이 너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100% 호주산 울입니다. 전체 네, 이렇게 아주 기장감은 제 키 163에 무릎을 살짝 덮는 기장감입니다. 여러분들이 오픈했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 안에 이너를 갖다가 여러분이 좀 캐주얼하게 입어주시면 옷이 좀 캐주얼하게 입는 거고, 좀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어야겠다 하면은 이렇게 좀 단정한 느낌의 이런 옷을 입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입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좀 내가 이너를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코트가 조금 이렇게 차려입은 것 같은 느낌을 주고, 또 아니면은 편하게 또 코디 하면은 또 편한 느낌을 주죠. 네, 내가 이너를 어떻게 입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잠근 모습. 얘는 이제 프리 사이즈로 나온 겁니다. 얘는 프리 사이즈로 나와서 7788은 내 옷같이 입으실 수 있으시고, 66은 조금 여유 있게, 널널하게 여유 있게 이제 여러분이 입으시는 겁니다. 요거는 요 이제 요 코트는 가단이 59에 총장이 100입니다. 예. 그래서 약간 정핏으로 딱 맞게 입으실 분들은 7788이 이거는 이제 주문 주시면 되고, 66은 조금 이렇게 여유핏 있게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네. 프리 사이즈로 나왔어요. 네. 깔끔하게 그냥 오픈 하면은 이런 스타일입니다. 네. 옷이 이렇게 소재가 보시면 굉장히 고급집니다. 그리고 얇지 않아요. 여러분, 이 코트가 도톰해요. 얇은 것은 잠깐 입고 못 입거든요, 추워서. 근데 얘는 좀 도톰하게 나와서 보온성이 아주 좋습니다. 예. 보온성이 좋아요. 도톰해서 오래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트를 사실 때는 너무 얇지 않고 약간 도톰한 소재를 사시면은 오래 입어요. 예. 잠깐 입고 들어가는 그런 코트를 사시면은 짧게 입으시죠. 그래서 얘는 이제 도톰해서 제가 여러분이 오래 입으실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가져온 겁니다. 아주 촉감이 아주 좋아요. 예. 그래서 이런 코트도 여러분들이 이제 사이즈 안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너무 따뜻합니다. 예. 아주 따뜻하고 좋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요거 밝은 베이지하고 입었다면 여러분, 요거는 이제 카라가 있고 이렇게 단추 3개가 이제 딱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소매 끝에도 이렇게 있는데, 요런 블랙은 기본이잖아요. 얘는 가단이 49에 총장이 56입니다. 예. 그리고 얘는 굉장히 가볍고 얇고 가벼워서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요런 자켓이나 저런 코트 안에 블랙은 기본이잖아요.
이제 마판 세 개가 뜨는 거야. 그대로
그래서 요렇게 깔끔하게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떤 새끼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예뻐요. 블랙이나 이런 베이지 톤은 여러분 아주 옷 받쳐 입기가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둘 다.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입어주시고, 여러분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입을 옷들이 이제 겨울 옷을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제 겨울 옷 중에서 이제 가디건도 좀 소개를 요거 해드릴까 합니다. 요거는 자세히 보시면은 요런 넥라인에 아주 예쁘게 요렇게 요런 게 이제 비즈가 예쁘게 이렇게 돼 있죠. 예, 양쪽으로 다 돼 있고요. 얘는 이렇게 자세히 보이실까요? 아주 반짝거리는 요런 리본 모양의 단추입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오픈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패턴을 보시면 여기가 눈이 내려앉은 것처럼 아주 살포시 그런 스타일입니다. 예, 요렇게 자세히 보이실까요? 예. 진짜 예뻐요. 얘는 미쳤어요. 진짜 옷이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약간 겨울에 입기 딱 좋은 가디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딱 보여주면은 이쁜 거 입었다 이런 소리 들으실 거예요, 여러분. 진짜. 얘는 그냥 흔하게 그냥 이렇게 딱 그냥 목폴라티에다 받쳐 입는 그런 옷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옷이 예쁩니다. 예쁘게 잘 나왔어요. 여기 잘 보이시려나? 네, 이렇게 잘 보이셔요? 좀 예쁜 거 입고 싶으신 분들 요거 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예쁩니다. 네. 따뜻한 베이지 아이보리 톤이에요. 따뜻한, 이게 베이지 바탕에 요런 게 있는 거예요. 예. 진짜 좋아요. 가단이 54에 총장이 55. 요거는 마를수록 더 예쁩니다, 여러분. 6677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좋아요. 여기에다가 여러분 이제 스커트하고 같이 입어주셔도 좋으시고요. 겨울이니까 이제 겨울 스커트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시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슬랙스라든지 아니면 바지하고 이렇게 저처럼 약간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시면 이렇게 청바지하고 입어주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이런 스커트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아주 단정한 맛을 주죠. 이런 스커트가 주는 또 느낌이 다르니까 이런 스커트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약간 이제 청바지하고 입으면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나죠. 더 영해 보이고. 그래서 약간 예쁜 가디건 하나 입고 싶다 그러면 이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예쁩니다. 퀄리티가 미쳤어요. 이런 거 입고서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은 막 입고 자랑하고 싶으실 거예요. 너무 예쁘니까 입고 나가서 자랑하고 싶은 아이예요. 얘는. 여기다가 목걸이 하나 세팅하시거나 아니면 스카프 하나 두르시거나 그런 식으로 목이 허전하면 그런 식으로 연출하시면 돼요. 네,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원피스를 니트 원피스를 요거를 사이즈가 이제 좀 이렇게 사이즈별로 안 나왔어요. 프리 사이즈인데 얘는 가랑이 43에 총장이 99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마를수록 좋아. 44도 입으셔도 되고 55도 입으셔도 되고 최대 마른 66까지 여러분. 니트라서 이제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마른 66까지는 여러분 이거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요런 스타일의 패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원단이 아주 매끄러우니까 원단은 믿고 사셔도 돼요. 까실거림 1도 없습니다. 아주 매끄러워요. 예. 요런 느낌의 원피스 좋아하시면 여기에 벨트를 하나 뭐 묶으셔도 되고요. 여러분 집에 얇은 벨트 있으시면, 네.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이 뭐 스카프 두르시거나 머플러 두르시거나 넥라인에 이렇게 코트 안에다가 이걸 받쳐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으실 거예요. 어두운 계열 아니면 여기 안에 있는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코트를 이렇게 입어주셔도 진짜 괜찮습니다. 네. 사이즈 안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요 니트 원피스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퀄리티가 진짜 미쳤습니다. 얘는 진짜 아주 예뻐요, 여러분. 네, 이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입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장 다니시는 분도 필요하시고요. 어디 교회 가시거나 아니면은 누구 만나실 때 아주 못 부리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런 흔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아주 여기다가 이제 부츠 하나 딱 신으시면 되는 거예요. 신발. 네, 부츠 하나 신고 입으시면 끝내줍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요런 거 가벼운 니트, 울 캐시 니트 가벼운 거 원하신다면 요거. 네.
진짜 요거 괜찮습니다. 너무 가벼워. 안 입은 것 같아요. 가단 51에 총장 60. 이렇게 두 컬러. 코트 안에 이너로 이렇게 받쳐 입으시면 굉장히 예뻐요. 예. 조끼, 패딩 다 상관없으세요. 좀 나는 옷이 가벼웠으면 좋겠다. 캐시 니트라서 요게 굉장히 가볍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이 좀 가벼운 니트 원하신다면 요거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요 단가라 니트가 진짜 얘는 도톰하고 아주 그냥 아주 부드러워요. 도톰하고 부드럽고, 예. 진짜 요 시보리 있어서 다 잡아주고, 요거는 이제 아주 좀 캐주얼하면서도 여러분들이 패딩이나 아니면 조끼 안에 이너로 받치기 너무 좋아요. 색감이 미쳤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 예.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어깨가 이렇게 살이 많으신 분들도 다 상관없어요. 이거 88 이상 다 입으셔도 돼요. 예, 아주 잘 나왔어요. 예. 좀 전에 보여드린 게 베이지. 이게 곤색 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끝에가 양쪽으로 끈이 있어서 잡아 당겨서 이렇게 좀 짧게 연출하고 싶으실 때는 잡아 당겨서 이렇게 연출해 주셔도 됩니다. 정말 예쁩니다. 얘는 진짜 값을 해요, 얘가. 투자할 가치가 있는 애예요. 얘는 한번 받아보시면 얇지 않습니다. 도톰해요. 그래서 겨울 끝날 때까지 여러분이 입어주시기 좋아요. 겨울 끝날 때까지 입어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얘는. 예. 얘는 이제 가단이 66에 총장이 55예요. 예쁘죠? 이렇게 스커트하고 여러분이 입어주셔도 예쁘고요. 뭐 청바지하고 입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조거 팬츠 다 상관없어요. 막 얼굴이 살아. 이런 색감이 주는 게 여러분 무시 못합니다. 예, 따뜻해 보이고. 예. 이런 거 조끼 안에 이너로 받쳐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주 편하게 입기 좋아요. 집에서 하나만 입고 있으셔도 상관없으시고, 예, 진짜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옷이 아주 아주 도톰하면서도 부드러워, 부드러워 옷이. 예. 아주 좋습니다. 값을 하는 아이예요, 얘는. 진짜 필요하신 분은 이때 사 입으세요. 자, 뭐 저렴한 거 막 까실거리는 거 그런 거 아주 뭐 사 입지 마시고 질 좋은 걸로 사 입으세요, 여러분. 질 좋은 거. 그래야 내 피부에도 좋으니까 질 좋은 걸로 사서 여러분 화사하게 여러분 입어주세요. 예, 아주 괜찮은 아이입니다, 요거. 그리고 여러분, 약간 여러분들이 이제 바지 같은 것도 골든 바지 입으시겠지만 가을 겨울 하면 여러분 요거 기모 이거 전체 안에 360도 밴딩이 둘러져 있는 거 오픈 다 가능합니다. 단추 지퍼, 호주머니 이런 식으로 다 있고 뒤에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가격은 59,000원. 핏 보세요. 스판 기본으로 있고요. 네. 브라운색이에요. 브라운. 네. 검정이 아니고 브라운입니다. 네. 이렇게 이런 스타일입니다. 요건 사이즈별로 나옵니다. 667788. 그래서 여러분들이 밴딩 바지 입은 것처럼 아주 편해요. 안에 히든 밴딩이 360도 다 둘러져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골든 바지, 예, 필요하신 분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별로 나오니까 여러분 요건 사이즈별로 여러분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보리가 빠져서 아이보리를 여러분한테 말씀 못 드리고 있네요. 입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골든 바지 말씀드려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거는 이제 뒷밴딩, 뒤에만 밴딩이 돼 있는 거예요. 호주머니가 이제 디자인이 조금 이런 패턴이 얘는 좀 들어간 스타일이에요. 네, 다 오픈 가능하고요. 이것도 기모입니다. 다 안기모예요. 안에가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가격 59,000원 둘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입어주시기 좋아요. 와이드 뭐 이런 핏이 아니기 때문에 깔끔하게 입어주기 좋습니다, 여러분. 네. 딱 붙지도 않고 일자 일자 느낌으로 여러분 입어주시기 좋아요. 이렇게. 요런 바지는 하나 이제 브라운 계열 바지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옷 받치 입기 너무 좋아요. 예. 뭐 요런 것도 다 이렇게 같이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시고, 골든 바지가 뭐 겨울만 되면 나오니까. 근데 스타일이 여러 갈래고 질도 다 다릅니다, 여러분. 좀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거 입으시려면은 하나 사서 그냥 이렇게 저렴한 거 불편한 거 입지 마시고 좋은 거 사서 입으세요. 예, 그래야지 올해도 입고 내년에도 입고 잘 입으십니다. 좋은 거 사서 여러분들이 입어주셔야지, 예, 오래 입고 입는 내내 내 몸이 편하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패딩을 지난 방송에 좀 이렇게 하프 기장 설명해드렸던 오늘 좀 롱 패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롱 패딩인데 브라운이 찐 브라운이에요. 찐 브라운이어서 좋아요, 색감이. 그래서 이제 블랙도 보여드리겠지만 이게 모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모자에 이런 식으로 띠가 이렇게 테이핑이 이렇게 둘러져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모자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둘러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보면 안쪽 모습. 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네, 자세히 보이실까요? 안에 다 지퍼 있습니다. 지퍼 있고 똑딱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리고 허리에 끈 두르시게끔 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를 한번, 얘는 프리 사이즈고요, 여러분. 6677이 맞습니다. 최대 77까지 맞으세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네. 요게 77까지 맞아요. 요거 색깔 다 이쁘다고 아주 손님들이 다 아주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잠그시면은 완전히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오픈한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게 끈을 묶기가 싫잖아요. 끈 묶기에 이렇게 양옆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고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끈으로 묶으시려면 묶으셔도 돼요. 약간 이렇게 펼치고 다니는 게 너무 싫으신 분들은. 근데 이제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이제 싫으시면 호주머니에 넣으셔도 돼요. 싫으신 분들은 그냥 호주머니에 넣거나 빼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오픈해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거 충전재는 오리털이에요, 여러분. 예, 오리털. 8대2. 예. 그리고 가볍습니다. 일단 옷이 가벼워요. 가벼워서 좋아. 나를 짓누르는 느낌이 없잖아요. 가벼워서 좋고, 오픈했을 때는 요 정도. 그리고 제 키 기준으로 지금 무릎 아래 기장감, 제 키 163 기준으로 무릎 아래 기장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요거를 제가 잠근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지퍼도 같은 색깔로 해서 다, 예, 이거는 two-way입니다. 지퍼가 two-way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밑에도 뭐 열고 싶으면 열어도 되고요. 적당히 이렇게 여기 선까지만 여러분들이 여기 하셔도 되고, 끝까지 하려면 끝까지 이렇게 다. 그리고 똑딱이가 있으니까 똑딱이가 다 잠그시면 되고, 다 잠갔을 때, 그리고 끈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끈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다가 뭐 조금 이렇게 나는 이렇게 좀 잡아주는 스타일이 좋다. 끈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옷이 가볍습니다. 아주 따뜻해. 가볍고 따뜻해. 요런 방들이 나눠진 게 이런 게 기본 스타일이잖아요. 요런 게 유행을 안 타요. 오래 입기 좋습니다. 가볍고 옷이. 저희는 아이가 있으면은 이제 옷이 무거운 게 싫어요. 그래서 가벼운 거 많이 찾잖아요. 요런 건 머플러 따로 안 하셔도 돼요. 얘가 완전히 다 감싸기 때문에. 예, 또 모자까지 있어서 아주 그냥 따뜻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내 들어가면 여러분이 답답하시면은 이제 조금 열어가지고 이제 이걸 벗고 식사하시거나 말씀하시거나 그러실 거 아니에요. 적당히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걸 벗기 싫으면 적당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뭐 식사하시고 그러실 때는 벗어가지고 이제 걸어놓고 이제 식사하시고 그러시겠죠. 그래서 끈이 싫으시면 이렇게 호주머니에 보통 많이 넣잖아요. 저희 일반적으로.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블랙은 워낙에 이제 많이 있으시니까 입어 오셨고, 그래서 블랙보다는 제가 이 색을 더 추천드립니다. 아주 찐 브라운이에요. 가까이 가면 좀 연해지는데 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요게 이제 진짜 찐 브라운, 아주 그냥 찐 브라운이라 너무 색감이 예뻐요. 예. 이게 아주 그냥 아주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예, 여러분들이 롱패딩 많이 입겠지만 가벼워. 가볍고 아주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 일단 가볍고, 예, 색깔 예쁘고, 또 이거는 롱이니까 이거 하나만 입고 그냥 아주 여러분들이 다니시기 좋고, 아주 그냥 종아리 거의 뭐 종아리 거의 끝까지 제가 가볼까요? 종아리 뭐 거의 근처까지 내려가니까 뭐 활동하는데 뭐 이 정도면 뭐 발목까지 내려가지 않으니까 좋죠. 예, 예. 아주 가볍고 좋습니다. 예. 블랙도 있어요, 여러분. 블랙도 있는데 블랙은 워낙에 많으니까 제가 안 입어봐도 여러분, 블랙은 뭐 여러분들 워낙에 많이 있으니까, 예. 블랙은 워낙에 여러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제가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리는데, 예. 똑같고 색깔만 다릅니다. 블랙. 예, 블랙은 그냥 블랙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블랙. 이게 좀 고급지고 요 컬러가 아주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색상이 안 이쁘면 여러분한테 소개를 안 하려고 했는데 색상이 너무 예뻐서 지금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색상이 너무 예뻐요. 아주 고급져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한테 입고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롱패딩이 필요하신 분들, 예. 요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밝은 티, 좀 요렇게 밝은 티를 안에다 받쳐서 후드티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요. 예. 요거 기모티입니다, 여러분. 요거 아주 편하게 입기 좋아요. 얇은 기모티, 안에가 얇은 기모예요. 요거 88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66, 77, 88 다 입으셔도 돼요. 아니면 요런 거, 핑크색. 요것도 기모티인데 요거는 양기모예요, 여러분. 얘는 이제 가단이 61에 총장이 66. 아주 요것도 괜찮죠, 여러분. 약간 밝은 티를 찾으시는 분, 요 핑크. 자, 얘는 양기모라서 아주 안가박이 다 따뜻합니다. 예뻐요.
아주. 그래서 요런 거, 나 요런 거. 요것도 가단이 65에 총장이 66이기 때문에 기장감도 다 짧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요런 티들도 괜찮고, 약간 여러분들이 약간 뭔가가 패턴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면 요 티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이제 기모는 아닌데 가단이 60에 총장이 55, 그레이 색깔. 예, 호주머니 있습니다. 옆으로. 그래서 편해. 스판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아주 요런 티들은 다 88까지 다 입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예, 요런 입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쁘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네. 요것도 좀 밝은 색 좋아하시는 분 요거. 녹색도 여러분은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후드티 요것도 이쁘고, 그레이색도 이쁘고 고급지고, 요것도 예, 다 예뻐요. <laughs> 제 눈에는 다 이쁘네요. 입어봐서 편하고 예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가볍게 이제 위에다가 패딩이라든지 조끼라든지 이런 거 여러분들이 이제 아우터를 걸쳐서 입어주시면 아주 따뜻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네, 여러분한테 롱패딩을 네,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거 되게 6677, 77, 77까지 제가 딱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제 입어보니까 딱 77까지 입으시면 편하시겠어요. 네, 아주 가볍고 좋습니다. 색깔이 또 아주 고급져서 여러분들 아주 이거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한테 또 예쁜 옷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더 예쁜 옷으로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끌림이었습니다.